어, 오랜만 얘기 안 해서 너무 어색하는 것 같아.
아니, 자고 있는데?
어, 자고 있어? 근데 자 자고 있는 것 같아. 색, 색, 어, 색 좋아.
어, 얼굴색이, 얼굴색이 좋아. 건강, 건강한 것 같아.
어, 그쵸.
아, 생각해보니까 이, 저희가 늦게 왔기 때문에 다낭에서 여행을 마치고 인천으로 가시는 분들도 지금 공항에서 엄청 대기했을 것 같습니다. delay가 많이 돼서 고생했을 것 같네요. 여행 마치고 다낭을 떠나시는 분들 한국에서 여행의 피로 잘 푸시고요. 저는 이제 다낭에 도착했으니까 다낭의 생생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나,
한국 갔다 왔어요, 벌써?
<laughs> 나 벌써, 벌써 한국 갔다 왔지롱.
에?
왜, 왜, 잘생겨진 거야? 잘생겨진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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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베트남 다시 오니까 베트남 사람처럼 생겼네요.
<laughs> 한국 갈 때는, 한국 갈 때는 뎁짜이였는데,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laughs> 아, 네.
내가 뭐 베트남 사람처럼 하고 다니면 되지 뭐. 네, 왜 이게 일찍 왔냐면, 건강검진 이박 삼일.
네.
그리고 갑자기 다낭에 일이 생겨서 바로 왔어.
아,
맛있는 거 먹지도 못하고.
한국에서 영상 많이 찍고 있어요.
한국에서 영상 하나 찍었어, 하나.
아,
어, 영상, 영상이라기보다는 그 이전 영상에서 우리 봤을 거야.
네.
항공권 문제 생겨갖고 좀 따지러 갔, 내가 좀 싸웠잖아.
아, 그래요?
어, 아무튼 그런 거 있어요. 그건 있고, 어, 닐리도 있으니까 우리 닐리도 인사 좀 하고요. 닐리 안녕하세요. 어, 닐리 마스크. 어, 어, 아니 맨날 맨날 마스크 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마스크 안 했네. 어, 알겠어요. 안녕. 아, 근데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 어떤 사람이 와갖고, 어, 유미 카페에서 유미를 만났대.
네.
어, 그래서, 어, 어떻게 만났지? 유미 자주 없는데? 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릴리를 만난 거더라고.
아, 그쵸.
어, 유미랑 릴리랑 닮았어. 아, 맞다! 선물!
선물 어디 있어요?
어, 선물! 선물! 그런, <laughs> 근데 진짜 미안한데, 아, 미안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내가, 아, 미나하고 유미 거 준비해 줬거든.
어,
근데 미안해. 내가 그냥 나왔다.
아,
그거 뭐, 입술에 바르는 거, 어, 그거 사갖고 왔거든.
그래요? 그럼 내일 갖다 줘요.
내일? 아니, 이따가 오후에 촬영할 때 다시 갖다 주든지 할게요.
아, 네네네.
어, 오케이. 그리고 내가 하리를 만날 시간이 없었어.
아, 하리 만났어요?
나 건강검진을 이박 삼 일을 받았어.
아깝다.
그리고 일 있어서 오, 오고 부모님 만나고 나 경북 영주에도 못 내려갔어.
네.
그래서 뭐 한국 오 년 만에 갔지만 일 하나도 못 하고 왔어. 어, 정말 건강검진하고 약을 이만큼 싸갖고 왔어. 나 약이, 약봉지가 어마어마해, 아무튼.
아, 아, 그래요?
어, 나 고혈압도 있고, 그리고 고지혈도 있고, 아무튼 많이 아프대, 몸이.
아, 건강 지켜야 되죠.
건강이 최고야, 무조건. 근데 이번에 아무튼 건강검진 받았는데 대장이나 위장, 뭐 위 이런 건 좋은데, 어, 고혈압하고, 어, 그래서 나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머리. 아, 스트레스.
나 절대 스트레스 주지 마.
네, 안 줘요.
<laughs> 알았어요.
절대 안 줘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그래서 어찌됐든 하리를 못 만나고 왔거든. 우리 하리한테 전화 한번 해봐요.
아, 그럴까요?
어, 하리한테 전화.
어,
전화 한번 해봐요. 우리 영상통화 하자고. 하리가 나한테 뭐라 그럴 수도 있어.
아, 그래요?
왜냐면 나 라이브 방송 하자 그랬거든.
아하,
근데 내가 수원 갈 시간이 없어갖고.
어, 아까워요.
어, 아까 왔고. 그러면 내가 지금 바로 전화 한번 해볼게요. 어, 카카오톡 보면 안 그래도 하리가 안녕하세요라고 어젯밤에 제가 비행기 타고 올 때 연락이 왔거든요.
네.
근데 이거 볼까요? 여기에서 페이스톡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자, 보자. 같이 이쪽으로 오세요. 아, 지금 또 저거 할 수도 있겠다. 수업 중일 수도 있겠다.
서민주?
수업, 수업.
서
하리야? 하리!
자고 있어.
아,
뭐야, 왜 다시 다낭 왔어요?
아니, 아이고, 아직도 자고 있어요?
아니요, 방금 수업 끝나고 기숙사 들어왔지요.
어, 수업 받고 왔어요? 방학, 겨울방학 안 해요? 겨울방학?
아니요, 방학 저번에 했는데요.
겨울방학 했어요? 이상하다. 대학생들 지금 방학일 텐데.
저번에 다낭, 다낭에 들어왔을 때.
아, 옛날 다낭 왔을 때 그때 방학이었구나. 하리씨, 저 어딘 줄 알아요?
유미 카페.
어, 유미 카페.
아니, 안녕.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오,
잘 지내고 있어요?
꼭 왔다네요.
어, 한국 갔다가, 한국 갔다가 건강검진, 병원에 이박 삼 일 있고 하루밖에 시간이 없었어. 엄마 얼굴 보고 그냥 왔어.
와, 왜 그렇게 어, 바빠요?
너무 바빠요. 항공, 항공권이 아, 아까워요. 항공권이 아까워.
아, 아이, 참.
아, 나는 진짜로 경기대학교 나 학교도 가보고 싶었거든요.
응.
근데 그냥 진짜 가자마자 왔어.
아, 뭐, 집 우리 못 만나요.
그러니까 우리 못 만나요. 하리 씨가 라이브 방송 하자고 했는데 라이브 방송 또 못 해요.
아, 아이, 참. 나 지금 삼 번, 오, 오기를 어, 눈이 빠지, 빠지도록, 빠, 빠지도록 기다렸는데,
참나. 그러니까 우리 <laughs> 눈 빠지도록 기다렸다고요?
네.
<laughs> 아, 미안해요. 네, 한 번 더 갈게요. 안 되겠다. 그냥 많이 바빠요. 그리고 몸이 안 좋대요. 건강 지켜야 돼요.
돈, 돈 많이 벌지 마요. 건강 만 벌어요. 돈 많이 벌어도 부자 될 수 없어. 그냥 <laughs> 편하게 살아요.
그러니까 돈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한데 건강이 더 중요해요.
음,
하리 씨는 잘 지내죠? 어, 미, 미나 너무 오랜만이겠어.
네, 아직.
네.
어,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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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서 어, 오랜만에 만나서 좀 조금 어색해요.
어색하지?
어, 뭐라고?
<laughs> 어, 잘 안 들려요.
어, 안 들어.
아, 우리 저기 가자. 화장실 가자. 와봐, 와봐.
화장실 간다고?
어, 일로 와봐. 따라와요. 잠깐 기다려요. 잠깐만 기다려요. 야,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잠깐만, 화장실로 따라와요.
화장실에서 잘 들어요?
야, 이봐, 얼마나 잘 들려. 아, 처음부터 여기서 찍을걸. 와, 여보, 잡아봐, 잡아봐. 하리씨.
언니, 마마 해봐, 언니.
근데 왜 화장실 <laughs>
어, 들었어.
아니, 여기가 조용해.
아,
어, 그쵸.
응.
유미.
부끄러워서.
어.
오랜만.
유미 이뻐.
유, 어, 유미랑 얘기해요.
유미 예뻐? 미나는?
미나도 이뻐요.
그래, 언니도, 언니도 엄청 예뻐요.
야?
아, 맞다. 하리가 언니지.
네.
어.
어, 오랜만 얘기 안 해서 너무 어색하는 것 같아.
아니, 자고 있는데?
어, 자고 있어? 근데 잘 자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색, 색, 어, 색 좋아.
어, 얼굴색이, 얼굴색이 좋아. 건강, 건강한 것 같아.
어, 자, 싸고 있어요? 많이 먹어요?
잘 살고, 잘 똥 싸고 하고 있어요?
아,
네, 잘 살고 있어요.
어이, 보기 좋아요. 보기 좋아요.
응.
알겠어요. 우리 이따가 전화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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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요.
안녕.
시청해 주셔서.
안녕.
시청해주셔서 한번 할까?
인사말.
어?
시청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이따 다시 전화할게요.
음.
네. 우와, 화장실인데 어, 깨끗하게 정리해놨네.
유미 커피 화장실.
응. 유미 커피 화장실은 커피 먹는 뒤편으로 들어가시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거 어, 새로 만든 거예요. 아주 깨끗해요. 어, 제가 이제 한국에 왔다는 거 신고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빠빠이 하고 한국에서, 아, 한국이 아니지. 다낭에서, 다낭에서 또 좋은 영상 우리 찍도록 해요.
아, 선물.
아, 선물 내가 이따 갖다 줄게요. 내가 깜빡했어, 진짜로. 응. 알겠어요. 우리 그러면 안녕.
안녕.
바이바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